제가 50렙까지 올리고 탐색 레벨 6에다가 공장도 지금 다 열어놨거든? 스토리도 이제 무름까지 다 밀고 현재까지 나온 부분까지 자 했는데, 일단은 이 명필의 이제 장점 메모장으로 정리해보자. 자, 명일방주 엔드필드 장점 먼저 얘기할게. 캐릭터 디자인이 이쁘다. 이 안에는 이제 캐릭터 모델링, 캐릭터마다 상호작용이 다른 점, 신경 많이 쓴 게 보임. 그리고 청사진, 공용 가능, 뉴비 폐사 방지 가능. 그치. 장점이 또 뭐가 있을까? 공장, 좋아하는 사람들은 환장할 시스템들. 이렇게 세 가지 될 거란 말이지. 단점! 스토리가 순수 노잼. 도파민 X. 컷신 하이라이트 때도 오, 아, 이런 느낌. 게임 처음 시작했을 때가 제일 도파민이 넘쳤다. 그리고 맵을 강제로 많이 돌아다니게 하는 부분이 많다. 오리렘 파밍? 오케이. 이건 해야지. 이건 해야지. 근데 재활용 노드? 이건 좀 이해 안 됨. 그리고 희귀 채집물. 이것도 이해 안 됨. 희귀 광석 캐는 건 이해할 수 있는데 채집물은 좀 어렵다. 제강호에서 재배실로 편하게 하루마다 약 15에서 18에서 14, 14시간, 13시간 정도는 파밍할 수 있게 해놨는데 수량이 한정적. 수량이 한정적이야. 그래서 맵을 강제로 돌아다니게 해놨어. 플레이 타임 강제로 늘리는 방법이 되는 것 같다. 자, 그리고 파쿠르. 오픈 월드의 느낌이 안 남. 제약 존나 많아. 물에 살짝만 어라랍? 어라랍 해도 바로 익사. <laughs> 아, 진짜. 아, 이게 맞나? 아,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이게 진짜 살짝만 한 절반 이상만 담가도 바로 익사라서, 아, 일부러 벽 타는 거 없앤 건 좋은데 기믹을 위해 일부러 없앤 건 알아. 벽 타는 걸 왜 없앴을까 이해는 해. 근데 조금만 더 판정을 양호하게 해주면 안 되나? 파밍하다가 익사도 좀 잦을 수 있는 것 같고 너무 후다닥 떨어져. 캐릭터가 이건 좀 아쉽다. 왜 없앴는지는 알겠지만 그럼에도 너무 불편하게 해놓음. 장점이 근데 진짜 없네. <laughs> 아, 그래. 무릉에 와서도 튜토리얼 하는 기분. 새로운 지역에 왔으니 당연히 공장도 바뀌는 게 맞다고는 보는데 아예 처음부터 다시 가르쳐주는 기분이라서, 아, 내가 지금 스토리를 진행하고 있는 게 맞나? 스토리보다 튜토리얼 부분이 더 많은 느낌이 너무 들어. 왜냐면 스토리는 그냥 편안하게 보면 되는 거거든? 근데 중간에 이런 튜토리얼들을 같이 넣어놓으니까 스토리 보는 도중에도 갑자기 두통 발생. 아, 공장 어떡하지? 이런 생각. <laughs> 그래서 청사진 공유 가능이 좋은 거야. 근데 이 게임을 시작한 사람이 어떻게 하겠어. 청사진 공용 가능을 바로 이용할까? 아니지. 무조건 본인이 지어볼 텐데 <laughs> 좀 더 쉽게 해놔도 되지 않을까 좀 생각도 하고, 그리고 거점 관리권에 대한 튜토리얼이 더 필요할 것 같다. 제강호에서의 이제 주식거래, 거점권 버는데 메인 요소, 초반 메인 요소거든. 초중반 이거 없으면 못 벌어 사실상. 요런 것들이 좀 알려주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게임 자체에서. 네. 아, 단점 또 있다. BM 관련. 왜 내가 스택 쌓아놓은 게 2월이 안 되지? <laughs> 요즘 게임에 2월 안 되는 게임이 없거든? 안 그래도 캐릭터 천장 130? 뭐 150 정도, 130인가 150인가 몇이지? 150 정도 <laughs> 가차를 해야 하는데 130은 아니다. 150에서 180? 여기에 무기 가차까지? 만약에 뚫이 나면은 아, 아쉽다. 다음 캐릭터 뽑는 게 낫겠지? 하면서 재화를 모으면 된단 말이지. 하지만 여긴 그게 안 돼. 핍둘 났어?
그러면 이번 버전 무조건 신캐 뽑고 가야 돼. 안 그러면 다음에도 픽뚫 다음 픽업 때 또 픽뚫 날 수도 있다? 이거 감안한 거지? 이딴 마인드인 게 이해가 안 돼. 꼬우면 돈 써. 그리고 이제 캐릭터 많이 나왔을 때 원서 뭐지? 재화 주잖아. 똑같은 캐릭터 나오면 재화 주는데 수급량이 너무 적어. 사용처도 너무 적어. BM이 매우면 이거라도 해자여야 하는 거 아닌가? 뭐 상시, 뭐 픽업, 아니면 무기고 각각 뭐 5번도 아니고 거의 픽업만 있잖아. 이게 픽업만 너무 짜다! 어? 무기고랑 상시도 추가해서 10번 해도 되지 않을까? 싶은 정도의 BM인데 이건 에바다. <laughs> 자, 요 정도 되지 않을까? 나도 정말 재밌게 하고 있어. 재밌게 하고 있는데, 근데 스토리 이제 내가 방송에서도 이제 명일방주를 하니까 어떻게든 다 보려고는 하는데, 무릉? 야, 스토리 초반까지는 다 봤어. 다 보는데, 근데 결국에는 이제 1장이랑 크게 다르지 않는 거야. 이거 해줘. 아, 이거 우리 드론 이거 날려보냈는데 이것 좀 찾아줘. 이거를 왜 나한테 씨발 부탁하는 거야. 지들끼리 알아서 찾아야지. 드론 부탁, 어? 고장난 거를. 어? 지들이 잃어버린 걸 나한테 부탁하냐고. 네, 이런 퀘스트? 이런 건 보통 근데 월드 퀘스트지 스토리에 넣진 않는단 말이야. 이걸 뭐 찾아달라는 거는 뭐 중요한 아이템도 아니고 그냥 이벤트성 드론 하나 가지고 그것도 거기서 이제 걔 성나가가지고 스토리에 다 스킵 때렸는데, 근데 스킵 한 번 하니까 근데 너무 편하긴 하더라고. 스토리 자체가 재미가 없어. 뭐 성우진이나 뭐 그런 거 다 이제 다 잘 해놨는데 스토리 자체가 재미없으니까 이 성우를 잘 구하면 뭐해. 그냥 썩히는 느낌이야, 성우들을. 여기 성우 봐봐. 호리에 유이씨 얼마나 유명하신 분이야. 어? 누구야 이분? 그래. 어? 아, 아무튼 유명하신 분이야. 어? 그래서 아무튼 뭐 개인적으로 아쉬운 건 이거고, 정리하자면 장점, 캐릭터 신경 많이 씀, 청사진 공용 잘했다, 공장 좋아하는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것들은 다 넣어놨다. 하지만 무조건 호는 아님. 단점, 스토리 개노잼. 이건 커버, 이거 커버한다? 평소에 소설 안 읽는 사람으로 생각하면 될 듯? 자, 그 다음 BM 존나 매움. 2월만 됐어도 좀 괜찮나 싶을 것 같은데 2월 안 되는 거에서 이건 좀 이라는 생각 팍팍. 맵 탐험 불편함, 파쿠르 유무큼, 재활용 노드, 그리고 희귀 채집, 자동 <laughs> 채집 원함. 딸깍이 아닌 시설을 연결해서 회수하는 걸로 했으면 좋겠음. 이거 하면은 공장 부분을 잘 살릴 수 있는 거 아니야. 사람들 불편함은 줄어들고 한 번 하면은 편해지는 건데 왜 사람들이 일일이 돌아다니게 하는 거냐고. 응? 아, 이렇게 될 것 같은데? 새로운 게임답게 액션성이 더 좋았으면 좋겠다. 연계 콤보 같은 느낌도 안 들음. 이렇게 될 것 같아. <laughs> 장점이 3개야. 캐릭터, 청사진, 공장. 단점도 근데 내가 봤을 땐 공장이야. 단점도 공장이야. 단점도 공장. <laughs> 호불호 존나 탐. 하면 해놓으면 편하긴 한데, 기본 오픈 월드 시스템은 다 던전 돌면서 파밍하는 형식이라 불편하게 느끼는 사람 많을 수도 있음. 아, 단점 하나 더 있다. 던전 파밍 존나 적게 줌. <laughs> 내가 <laughs> 내 정신력 써서 2배로 받고 싶은데 왜 내 티켓을 써야 되는 거임? 아, 존나 이해 안 되네. 딱 이렇게 되겠다. 자, 장점은 3가지인데요. 단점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단점이 6개야. 아, 근데, 재미는 있어. 나는 이제 공장도 재밌게 하니까. 근데 주변 사람들도 이제 다 명일방주 엔드필드 하는데, 다 공장 부분 이제 힘들어하고 파밍하는 것도 막 원활하게 파밍하는 것도 아니고, 어? 약간 쓱쓱 스킵 좋아하고 쓱쓱 진행하는 걸 원하는 사람들은 엄청 불편해하는 것 같고, 그리고 그렇다고 나처럼 이제 다 스토리까지 보면서 하기에는 스토리가 너무 노잼이야. 야, 이건 스토리 뭐 1.1 때 뭐 이제 많이 계속 바뀌고 그러면은 당연히 뭐 유저층도 다 유지되겠지만은, 그 BM 부분도 좀 수정했으면 <laughs> 좋겠지만은, 근데 BM 부분은 웬만하면 안 건드니까, 게임에서는, 게임 회사에선.
나도 무기 열심히 뽑았어. 레바테인 이거 천장으로 뽑고 다 했는데, 그냥 게임 자체가 너무 어렵게 만들어놨다.
あれこれ。
요즘 단순하게 빨리빨리 해야 되는 시대에서 갑자기 진득하게 해야 되는 그런 게임이 나오니까 사람들이 약간 좀 불편함을 많이 느끼는 것 같아. 나도 그렇고 그런 것 같아. 아휴, 그냥 아쉽다. 명일방주 엔드필드 기대작 치고는 너무 아쉬운 부분이 좀 많은 것 같아. 그러면 일단 후기 뭐 여기까지 남기고요. 그냥 아쉽다, 명일방주.